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선택과 준비. 필요한 재료. 플랜틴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재료가 필요합니다. 플랜틴 덜 익은 것 3개, 토마토 4개, 양파 1개, 파프리카 1개, 마늘 4쪽, 생강 1조각 약 2cm, 올리브 오일 3큰술, 치킨 브로스 2컵, 소금과 후추 적당량, 고수 약간 선택사항. 재료 손질법. 1. 플랜틴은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썹니다. 2. 토마토는 잘게 다집니다. 3. 양파와 파프리카는 작은 크기로 깍둑 썰기합니다. 4. 마늘과 생강은 잘게 다집니다. 5. 고수는 다져서 준비합니다. 선택사항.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큰 냄비, 프라이팬, 도마, 칼, 주걱, 믹서기. 선택사항. 조리기구 사용법. 큰 냄비는 소스를 끓이는 데 사용합니다. 프라이팬은 재료를 볶는 데 사용합니다. 도마와 칼은 재료 손질 시 안전하게 사용하며 주걱은 재료를 섞고 볶는 데 사용합니다. 믹서기는 소스를 부드럽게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구체적 조리 단계. 1단계 재료 볶기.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중간 불로 달굽니다. 양파와 마늘, 생강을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그 다음 파프리카와 토마토를 추가하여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볶습니다. 2단계 플랜틴 추가. 플랜틴을 추가하고 5분 정도 볶아줍니다. 플랜틴이 약간 노릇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3단계 치킨 브로스 추가. 큰 냄비에 볶은 재료들을 옮기고 치킨 브로스를 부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중간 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이고 20분 정도 더 끓입니다. 4단계 소스 만들기. 소스가 충분히 끓으면 믹서기나 핸드 블렌더를 이용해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부드러운 질감을 원하지 않으면 생략할 수 있습니다. 5단계 마무리. 소스를 그릇에 담고 다진 고수를 뿌려줍니다. 선택사항. 따뜻하게 서빙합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꿀팁 1. 플랜틴을 사용하기 전에 약간의 설탕을 뿌려서 10분 정도 두면 더욱 달콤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2. 소스에 고기나 생선을 추가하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닭고기나 새우를 추가하면 좋습니다. 3. 소스를 끓일 때 신선한 허브를 추가하면 더욱 깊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바질이나 오레가노를 추천합니다. 주의사항. 1. 플랜틴을 너무 오래 볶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너무 익히면 소스의 질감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2.
소스를 끓일 때 너무 자주 저으면 재료가 부서질 수 있으므로 적당히 저어줍니다. 3. 믹서기를 사용할 때 소스가 뜨거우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약간 식힌 후 믹서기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집에서 만나는 세계의 맛, 간단한 레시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세요. WXCOK WXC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